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9월 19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뉴욕 시장이 이제 하락 마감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 뭐 주말 내내 그 세계 주요 경제 뉴스들을 보면 거의 그 시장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기사, 뭐 견해, 뭐 이런 걸로 거의 다 채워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제 상황을 나쁘게 보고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며칠 좀 뒷걸음 쳤으니까 혹시나 단기적인 반등이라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기대했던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오히려 그 실망으로 바뀌면서 좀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을 했어요. 양 지수가 모두. 코스피 같은 경우도 약 강보합, 그러니까 아주 순간이지만 0.25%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지만 결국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시작이 되면서 지수가 이제 급격하게 내려앉았습니다. 근데 기관은 오늘 이제 내내 그 수급의 한 중간 지대에서 어정쩡하게 뭐 매수 우위를 보여도 뭐 몇십억 수준에서 그렇게 이제 하루 종일 머물다가 오늘 시장의 좀 중요한 변화는 2시 반 이후에 일어났어요. 2시 반부터 외국인들이 거의 그 한 코스피 시장에서 1,000억 가까이를 종가까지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대부분 이제 그 매수가 낮은 가격에서 깔아놓은 것들을 걷어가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었기 때문에 개인들도 매수 우위를 종일 보였지만 그 순간에 매수 우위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기관도 이제 뭐 하여튼 금액은 크지 않지만 매수 우위를 보이다가 매도로 확 바뀌는 이제 그런 모습이 2시 반 이후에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뭐냐? 지수 변동, 지수 상승이 없이 외국인들이 1시간 동안 한 1,000억 원 이상을 사들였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4억, 홑 4억입니다. 4억 순매도를 했고, 기관은 417억을 순매도했고, 개인들은 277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 같은 경우는 매도로 쑥 급하게 내려갔다가 2시 반 이후에 급격하게 터닝을 시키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쉽게 얘기하면 물량 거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는 2355.66포인트.
그래서 지난 주말보다 1.14% 하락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고, 코스닥도 거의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도 출발은 뭐 보합권, 강보합권에 있지만 그것도 잠시였고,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도를 치고 나오면서 곧바로 지수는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기관은 하루 종일 그 중간지대, 수급의 중간지대에 그냥 거의 움직임 없이 머물러 있었고요. 그러다가 코스닥도 2시 반 이후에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매도폭을 줄이기 시작했어요. 샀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동시에 매도 우위를 보이던 개인이 매수 우위를 보이던 개인이 급격하게 그 매수 우위가 줄어들었어요. 그 얘기 뭐냐면 밑에 이렇게 낮은 가격에 깔아놓은 것들을 다 걷어갔다, 외국인이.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에서 외국인은 512억을 순매도했고요. 그래도 매도입니다. 기관은 118억을 순매수를 했고, 개인은 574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 종가는 751.91포인트, 주말보다 2.35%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으로 장을 끝냈습니다. 환율은 지난 주말에 이제 그 지난주 내내 뭐 이렇게 구두 개입하고 막 이러던 이제 당국이 신개입을 했잖아요. 한 이틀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다소 밑으로 좀 끌어내렸습니다. 그 밑으로 끌어내렸다는 게 이제 1390원 이하로 끌고 내려갔죠. 88원 쪽으로. 그런데 오늘 이제 다시 이제 위를 향해서 환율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서울 외환시장의 원달러 환율 종가는 1393원 60전, 지난 주말보다 5원 60전이 오르면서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한미 통화스왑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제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한데, 글쎄요, 쉽지가 않을 듯 합니다. 이렇게 쉬운 얘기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끝에 이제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 1,000억 이상 사들어갔는데, 오늘 이제 그 시가총액 상위에서 외국인들이 산 거는 LG 에너지솔루션 77억, 그 LG화학 156억, 현대차 169억, SDI 209억, 네이버 62억, 기아 29억, 셀트리온 95억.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샀고, 기관은 오늘 삼성전자를 435억 순매수했어요. 외국인은 414억 팔았고, LG에너지솔루션은 기관은 367억을 팔았는데 연기금은 오늘도 65억 샀습니다.
그다음에 SK하이닉스는 뭐 6억 정도 산 거니까 크게 뭐 흐름의 변화를 줄 수는 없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기관이 82억 순매수를 했습니다. 현대차는 55억 순매수를 했고, 기아를 42억 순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한 종목은 현대차, 기아 이렇게 두 종목밖에 없습니다. 상위 랭커주에서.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 우위를 보인 거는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현대차, SDI, 네이버, 기아, 셀트리온 뭐 이 정도 볼 수 있겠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시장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오늘은 뭘 어떤 섹터가 이렇게 시장을 끌고 나가는 힘이 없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이제 약세장의 모습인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재료의 탄력도가 굉장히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막 반나절, 그러니까 하루를 못 버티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여행 같은 것도 일부 이제 뭐 여행 관련주 중에 일부, 또 화장품 관련주 중에 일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움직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이 좀 흐트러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미국은 코로나19 팬데믹이 끝났다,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한 거 나왔고, 또 우리나라도 실내에서 노마스크를 좀 검토한다, 뭐 이런 얘기해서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뭐 의견이 막 이제 뉴스에 올라오던데, 예, 그래서 이제 마스크 하면 또 화장품도 화장을 더 해야 되니까 또 여행도 그래서 좀 움직였는데 이게 끝으로 가면서 자꾸 약해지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뉴스 통해서 아시겠지만 강원도 춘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다시 발생했죠. 그러니까 지난달에 양구에서 나온 이후로 한 달 만에 이제 다시, 그래서 뭐 한 7천 마리를 살처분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서 그 돼지한테 꼭 사료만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음식물 짬밥, 잔밥이라고 그러나요? 그런 것도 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음식물 주는 행위를 이제 금지시킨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사료가 좀 수혜를 입지 않을까 이랬는데, 이것도 뭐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하락적으로 막 흘러가는 그런 종목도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오전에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 관련, 이것도 역시 이제 뒷심 발휘를 못해요. 그러니까 주요하게 움직였던 것들이 다 뒷심 발휘를 못해요. 그럼 오늘은 이제 이렇게 산만한 시장이다. 그러니까 상하이 협력기구 회의에서 이제 푸틴한테 그 자꾸 이제 전쟁을 끝내라고 압박이 들어오니까, 특히 인도나 이제 중국도 전쟁을 멈춰야 된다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푸틴도 전쟁을 끝내고 싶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협상을 거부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
뭐 이 전쟁이 시작은 푸틴이 했지만 끝내고 싶은 거는 미국이 <laughs> 끝내고 싶어야 끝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 뭐 그렇기 때문에 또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돼서 좀 움직였는데 이것도 뒤로 갈수록 점점 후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근데 이제 오늘 또 그 BTS 소속자인 하이브가 2.27% 올랐는데 이거는 이제 뭐 그 BTS 군 문제 관계에 여론조사를 하니까 군대 면제시켜줘야 된다 하는 여론이 60%를 넘었다 뭐 이래가지고 오늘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그냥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 이슈나 재료의 그 시장 탄력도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약세장의 모습을 나타냈다 하는 거를 이제 특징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좀 보면 이게 뭐 시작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말 사이에 세계의 거의 모든 경제 뉴스들이 좀 우려, 뭐 이제 좀 비관론 뭐 이런 게 이제 주 흐름을 이뤘어요. 근데 지금 뭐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FOMC가 금리 인상을 발표하는 주잖아요. 그러니까 뭐 더더욱 여기서 뭐 우리가 이제 75bp는 이미 기정사실화 돼 있고, 심지어는 이제 울트라 스텝 뭐 1%포인트 오르는 얘기까지 나오고 이러니까 여기서 뭐 희망적인 얘기를 하기는 사실 힘들죠. 예. 그런데다가 이제 특히 지난 주말에 페덱스의 그 이제 실망스러운 실적 뭐 이런 것 때문에 페덱스가 뭐 시장을 끌고 내려갔다 이런 얘기까지 이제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앞으로 이제 이 시장, 주식 시장에서 화두가 이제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금리 이거에서. 금리는 이제 뭐 다 나왔어요. 많이 가면 4.5% 연말에, 아니면 4%에서 4.5% 사이. 그러니까 그 안에 이제 이번 달 그 21일 날 올리는 거 발표하고 두 번 더 있잖아요. 11월, 12월. 근데 뭐 무슨 스텝을 놓건 그건 별로 이제 시장의 의미가 없어져 버렸어요. 뭐 자이언트건 뭐 빅 스텝이건 이런 의미가 이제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게 지난 주말부터 나오기 시작한 글로벌 경기 침체. 그러니까 이제 페덱스가 글로벌로 이게 이렇게 물류를 하는 회사인데 얘는 어떻게 말하면 앞으로 그 글로벌 그 경기의 어떻게 바로미터다. 이제 이렇게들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나쁘다는 거는 앞으로 이제 세계 경기가 나빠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내년도 미국 성장률을 또 하향 조정했어요. 1.1%로. 그러면 기존에 발표했던 것보다 0.4%포인트 또 밑으로 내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가 이제 항상 예견했던 거죠. 걱정을 했던 게 뭐냐면 금리 인상, 그리고 그 금리 인상이 가져오는 경기 후퇴 내지 침체, recession, 이거를 이제 우리가 걱정했는데, 이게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금리 인상을 얼마를 올리냐, 얼마를 올리냐 이걸 갖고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나름대로 미국 시장에서 발표하는 뭐 고용이라든지 뭐 나름 뭐 소비라든지 그냥 그렇게 저렇게 아직 위험한 단계 아니다 이 정도가 나왔는데, 이제 이번 분기부터 새롭게 시작된 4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골드만삭스도 이렇게 예측치를 견제 전망을 자꾸 내리고, 실제로 이제 이 경기 침체라는 것이 시장의 주요 으뜸의 화두로 이제 자리 잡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75bp를 이번 주에 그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건 뭐 다 알잖아요, 이제. 그래서 뭐 더 이상의 그거는 신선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상하던 말던 그거는 이미 이제 시장이 다 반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얼마만큼 recession이 일어날 거냐, 아니면 recession을 넘어서서 이게 심각한 경기 침체로 갈 거냐, 이게 이제 시장의 주요 논제로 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을 볼 적에 그 주요한 화두의 변화가 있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한번 봐야 돼요. 근데 분명히 이제 그쪽으로 바뀌고 있어요. 이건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경기가 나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연준이 고집스럽게 계속 금리를 인상해서 더 경기를 어렵게 만들 것이냐. 사실은 뭐 70년대 깜짝 놀라서 그래서 금리 인상 멈췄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났기 때문에, 그래서 뭐 파월 의장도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연준이 인정할 만한 그런 확실한 그 인플레이션의 꺾임이 나타나는 그런 evidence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멈추지 않겠다 이제. 그래서 뭐 좀 어렵더라도 좀 고통이 있더라도 넘겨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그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보면 당분간은 뭐 recession 때문에 그 금리를 갑자기 뭐 올리던 걸 멈추고 이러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경제도 또 문제죠. 그래서 주말에 나온 뉴스 중에서 그 우리나라 코스피의 외국인들의 비중이 30.36%로 줄어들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의 30.36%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13년 2개월 만에 최저치랍니다. 요새는 뭐 얼마 만에 최저치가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까딱하면 30% 밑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도 상당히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근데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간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때 유동성이 전 세계적으로 풀린 다음에 이거를 긴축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그 사이드 이펙트 정도의 그 recession은 우리가 뭐 겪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뭐 피할 수는 없어요. 우리 전혀 그런 거 없이 인플레만 잡아라. 이거는 뭐 그런 일이 존재하지가 않죠. 근데 연준 입장에서 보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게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난 6월, 7월, 8월 뭐 이렇게 해서 CPI 발표되면서 뭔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상투치고 꺾이는 것 같은 현상이 있는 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기대하는 것만큼 안 온다는 거는 있지만 속도감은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꺾여간다 하는 건 부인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속적인 안정을 그 인플레이션 수치가 그렇게 주지 않으면 연준 입장에서는 긴축의 끈을 놓을 수가 없다. 지속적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을 그렇게 해서 연준이 생각하는 것만 지금 올리고 또 뭐 근원 CPI 같은 건 조금 시차가 있겠지만 그런 이제 인플레이션 수치들이 연준이 인정할 만한 수준으로 온다면 바로 이제 그러면 어우 큰일 났네. 이제 인플레이션 잡았으니까 경기 부양해야지 할 수 있을까? 그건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바로 뭐 또 부양한다고 이런 실수를 하면 70년대 장 나는 거죠. 한 10년 동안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제 고생하는. 그래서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 뻔히 알고 있는데 이번에 그렇게는 안 할 것 같고 시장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이렇게 힘들어지는 거고 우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더 많이 지금 빠져 있는 거죠. 싸죠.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이렇게 싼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 주가 싸요. 여러 가지 면에서 싸다고 입증하고 뭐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싸도 못 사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번 달 넘기고 10월 13일인가요? 또 CPI 발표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는 상당히 좀 낮게 나올 거예요. 상당히 낮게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6월부터 꺾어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그러면 또 이제 그것 때문에 시장이 반등을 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일종의 짧은 이벤트죠. 그래서 뭐 그런 현상은 일어날 수 있겠지만 이제부터는 우리가 여러 측면에서 그런 이제 경기 후퇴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확인해야 하는 그런 이제 길을 가야 돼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겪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빠지고 이렇게 주가가 싸고 오늘 겨우 이제 코스피 2350 버텨냈는데, 그래서 싸지만 우리가 쉽게 선뜻 들어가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보여줬듯이 어떤 특별한 섹터도 없고 주도주도 없고 또 어떤 그런 것들이 상승을 지속해서 시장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것도 없어요. 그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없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시장을 담담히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이렇게 돼서 뭐 경기 위축이 오면 뭐 이런 종목이 올라간다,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힘들면요 다 못 가요. 우리가 뭐 마치 거기서 요렇게 요렇게 배제하고 뭐 그럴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어떻게 해서 무슨 환율이 올라가면 뭐 수혜받는 업종이 있어서 걔네들은 뭐 계속해서 갈 것 같죠. 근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주저앉으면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가 뭐 섣불리 이거다 이렇게 해서 사기도 좀 어려운 시장이다. 그래서 지금은 좀 담담히 지켜보는 과정을 가야 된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이제 경기 침체의 문제를 갖고 시장이 하락을 하기 시작한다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동안 그 긴축 이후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이 시장도 이제 서서히 이제 끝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새로운 상승이 앞에 다가와 있다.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은 선행하기 때문에 그 경기 침체의 완전 바닥이 오기 전에 이제 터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겨울은 오고 있는데, 마치 겨울이 오면 그 다음에 겨울이 봄을 데리고 오는 것처럼 이제 그런 느낌을 우리가 좀 받아야 돼요. 그래서 계속 여러분한테 살아남아야 한다. 이렇게 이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왜냐하면 겨울이 오면, 추운 겨울이 오면 그게 이제 봄도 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전제돼야 되는 게 뭐예요? 이 추운 겨울을 우리가 이겨내야 돼요. 생존하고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늘 말씀드리지만 뭐 주시장 할 때 안 팔면 지금 팔 수도 없어요. 이렇게 필요 이상으로 저평가된 상태에서 어떻게 주식을 팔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좀 인내심을 갖고 그래서 뭐 이게 빚내서 산 거 아니면 이 기회에 시장을 좀 길게 보는 연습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아무튼 지금은 이런 추운 겨울을 좀 이겨내야 하겠다 하는 각오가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황정리 이렇게 마치고 내일 또 시장 끝난 다음에 저는 여러분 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투자스쿨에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메시지는 최종적으로 간결하다, 쉽다, 치우침이 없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